Look ahead, the sea is calm, and I know we've been through a lot, but just wait. Wait for better days to come and carry us like wind in our sails.
안녕, 오늘도 왔어. 귀여워라.
1인당 25,000원짜리 가면.
딱 들어요. 그래도 그냥 뭐 이모천 정신 이상하게 나온 데도 많잖아요.
나는 운전사.
시장에 있던 그 엄청난 큰 갈치네. 해감이네. 난 안 먹어. 안 비려?
그래.
맛있다.
고등어, 갈치 이런 종류, 청어 이런 종류들이 살아서 이게 성기를 들어가다 낚아 올리니까 동시에 죽어버리거든. 갈치는 살리기가 힘들어.
하나도 안 비려.
그래서 생선을 못 먹는 거지. 되게 담백해.
응. 오늘도 음식점 잘 찾았어.
괜찮았어?
Someone to hold me tight, that would be very nice. Someone to love me right, that would be very nice. Someone to understand each little dream in me. Someone to take my hand and be a team with me. Oh, yes, life would be so nice if one day I'd find someone who would take my hand and samba through life with me. Someone to cling to me, stay with me right or wrong. Someone to sing to me some little samba song. Someone to take my heart and give his heart to me. Someone who's ready to give love a start.
해녀의 부엌은요, 주인공 해녀의 삶을 담은 짧은 연극 공연이 먼저 진행이 되고요. 그리고 해녀가 들려주는 해산물 이야기 시간이 있습니다. 그 이후에 본격적인 식사 시간을 갖고요. 네, 마지막으로 해녀의 삶을 나누는 인터뷰 시간으로 마무리가 되고 약 100분에서 120분 정도 소요가 됩니다.
잘 해먹자. 예. 잘 살아보자이. 예. 이 내장이 많으냐? 우리가 내장을 까다 보면 해조를 밭에서 금실 금실 바로 소 모양처럼 이렇게 이렇게.
오늘의 메뉴는 이렇게 된다고 합니다. 아, 안에 무구나. 이렇게 넣었어요.
사람 먹어봤어요? 약간 쫄깃쫄깃하면서 근데 여기 제주도 간다면 알려줘야겠다, 사람들.
짠.
맛 괜찮으세요?
네, 맛있어요.
저희 이거 음식 해주시는 분들도 다 여기 종달리 해녀분들이세요. 근데 이분들이 물질 안 하실 때 농사 지으시는데 깻잎, 고추, 양파, 배추 전부 다 해녀분들 텃밭에 있는 재료들 가지고 와서 그날그날 반찬들 만들어 주세요. 저희 된장도 다 직접 만든 것들이거든요.
저들이 이제 또 설명을 들어서 해녀분들에 대한 이해가 된 다음에 음식을 먹으니까 남다른 이제 저희가
좋으시죠? 그쵸. 예. 못하겠다. 예. 근데 보통 잠수병이라고 하는 병이 있어요.
정주님 술값에 다 들어간다.
안녕하세요. 누리입니다. 전 지금 머리가 막 젖어 있죠? 아침에 일어나서 온천을 하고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방금 이틀을 더 머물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객실이랑 렌트카랑 항공권을 다 예약을 했어요. 그리고 제주에서 김포 가는 거 28일 거 2시 35분 3명 예약됐다고 왔었고.
먹어봐.
해안 같아.
요리 잘하고 있나? 잘하고 있어? 먹고 싶.
음. 맵지는 않아. 그래, 조금 매콤한데? 음.
음.
그래, 난 맛있는데?
Should I try to
잘 오셨어요. 곶자왈 숲이 이렇게 생겼는데요. 그냥 가면 색다른 숲이에요. 해설 듣고 가니까 재밌고 감동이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2014년 12월에 여기 저지리 동네가요, 유네스코의 생물보전지구로 등재됐대요. 한 바퀴 빙 돌고 나오게 되세요. 현재 여러분들은요, 여기 끝자락에 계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곶자왈요, 누가 곶자왈을 지켜냈을 것 같아요? 얘입니다. 곶자왈을 지켜낸 주인공이에요. 얘가 뭘까요? 얘가 누굴까요?
가시나무?
네, 가시덤불이 철조망 역할을 해서요, 사람들 동물들 못 들어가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나무들이 크게 잘 자라줘 버렸네요.
But till I can see that you'd really care for me, I will dream that someday you'll be really close to me. I can tell the way you smile. If I feel that I could be certain, then I would say the things I want to say tonight. But till I can see that you really care for me, I'll keep trying to hide the way
오늘 족욕 어떠셨나요?
너무 좋았어.
진짜?
안 하시면 큰일 날 뻔했어.
<laughs> 아빠는?
좋았어요.
좋았어?
우리 딸이 해주는 거 다 좋아요.
아, 진짜.
When we wake, hear the birds and see the sun. Side by side, our fears are done. Oh, the good times just begun. Oh, we know what we have, let's hold on tight. Found what we're looking for.
제주도 맛을 문어라면을 먹고 먹어봐야지.
예. 드디어 문어라면을 먹는구나.
드디어 먹는구나, 진짜.
드디어.
아, 국물 죽인다.
아.
이제 여태까지 다 좋았어.
Stars shining bright above.
제주 방언이 혼디가 함께라는 뜻이.
제주 방언을 되게 많이 쓴다는데.
언니 제주라서 있다. 와인이네.
그 와인 수준이구나.
거의 와인이네. 이게 귤로 만들지도 모르겠는데?
쟨 진짜 저희 같아.
진짜 한라봉 같아.
이거 괜찮다 이거.
괜찮은데?
Say nighty night and kiss me. Just hold me tight and tell me you'll miss me while I'm alone and blue as can be. Dream a little dream of me. Stars fading, but I linger on, dear. Still craving.